말귀를 못 알아들어. 개돼지다 이거. 싫어.
시로, 시로, 로, 로.
싫어.
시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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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로예요. 시로, 싫어,
아이, 떡시루야. 떡시루. 시루. 성은 떡시고 이름은 시루고. 알겠나? 떡시루. 시루. <laughs> 떡시루. <laughs> 불러볼래? 시루 그럼 오는가? 시루 그럼 오는가?
싫어, 싫어. 엄마한테 가봐. 싫어, 엄마한테 가봐. 싫어, 싫어, 엄마한테 가봐. 싫어, 엄마한테 가봐. 싫어, 엄마한테 가봐.
이제 한번 안아줘봐라.
싫어.
네 옆에 좋다고 하는데.
음.
겁나나? 왜? 안 안고 싶어? 똥개라서 싫어?
아니, 얘가 싫어요, 안
그럼 네가 앉는 거 싫어해? 싫어. 왜 은별이 앉는 거 싫어하노? 아, 안, 안아, 안아. 안겨봐 가서. 응? 안고 싶다는데 왜? 왜 좀 안기지? 싫어. 싫어.
노는, 노는 게,
싫어.
노, 노는 게 재밌어서 그래요.
싫어. 장난치네.
엄마, 깡통, 깡통 소리, 엄마, 깡통 소리 난다.
싫어.
엄마, 근데 젖 있어? 젖 있다, 젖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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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젖 봤다, 젖.
싫어. 쑥놈인데 저지 있어.
여기 있다. 여, 여기 있다.
인자는 가고 나면 니는 이제 <laughs> 묶여져 있어야 돼. 안에 집어넣어 버릴 거야. 알겠나? 욕실에. 싫어. 너 욕실로 갈 거야 이제. 은별이 가고 나면 알아. 아파.
엄마, 발 깨물었어?
싫어. 싫어.
엄마, 발 깨물었어?
음, 싫어. 싫어.
<laughs> 안 할래.
싫어. 안아봐라. 좋다고 이렇게 오구만.
어때?
싫어.
잠자고 싶은가 봐. 잠자고 싶으면 잠자. 아야야!
이제 가야 할 시간이다, 은별아. 아, 달다. 겨우.
싫어. 싫어. 뒤에 가, 저가. 공 가져와, 공. 공 갖고 와.
안 가. 엄마 왜 그래? 왜 그래?
귀찮게 하지 말라고 그러겠지 뭐. 야실장이.
악어 배가 나올까?
다리가 짧으니까 그렇지.
그래서 자기가
다리가 할 수 있구나. 어머나,
정말 악어 배가 나올까?
가르쳐도 나가보자. 해볼게. 지금부터 순돌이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? 다리가 짧은 악어를 만들어 보도록 하죠. 굉장히
자,
위에 재밌는 악어 잘 놀아.
은별아, 시루 잔다.
네?
시루 잔다고. 일 났다, 이제. 시루 손 한 만져봐라.
이거
시루 안아봐.
의자를
따라다따따따. 시루 한번 안아봐라. 이쁘나? 이쁘나? 은별이 양말 신어라. 은별아, 어린이집 가게 양말 신어. 깊은 산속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? 맑고 맑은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? 새벽에 토끼가 눈 비비고.